제가 그래서 피터 린치를 주식의 신으로 명명하겠습니다. 신, 신, 신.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혹시 이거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그 버핏, 소로스, 그로스, 린치 이런 이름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중에서 가장 최강의 투자자, 투자의 신, 그게 누구일까? 그거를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자, 이 넷은 정말 전설적인 분들이죠. 제가 보기에는 한국에서 대중적으로 알려진 투자자는 딱 두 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워렌 버핏과 조지 소로스 이 두 명이 아닐까 싶은데요. 물론 주식하는 사람들은 피터 린치를 거의 다 압니다. 음, 근데 피터 린치는 아무래도 대중적으로 알려질 것, 졌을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천구백구십 년에 은퇴를 했으니까 특히 젊은이들은 이 양반을 잘 모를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그 빌 그로스라고 채권왕이라고 알려진 그런 전설적인 사나이가 또 한 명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네 명의 전설을 뽑았습니다. 버핏, 소로스, 린치, 그로스. 자, 이 중에서 투자의 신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 넷 중에서도 가장 톱 투자가 그게 누구일까요? 둥둥둥둥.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에이큐알에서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이 넷 중에서 누가 가장 뛰어난가, 그거에 대해서 논문을 썼습니다. 논문 제목은 매우 간-, 단순하게 Superstar Investors. 제가 늘 느낀 건데 이 에이큐알이라는 곳은 네이밍 센스가 뛰어납니다. 이 에이큐알은 제가 알기로는 세계상에서 두 번째로 큰 헤지펀드로 알고 있는데 그 quant로 이제 자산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에, 자기네들의 전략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논문을 발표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피에이치디들도 굉장히 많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얘네들이 분석한 건 뭐냐면은 이 네 명의 전설들의 투자 실력, 이게 도대체 종목 발굴 실력인가 아니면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팩터 수익인가, 이런 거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팩터 수익이라는 거는 밑에서 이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요. 자, 일단 어쨌든 워렌 버핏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이 번 영상, 제가 옛날에 만든 그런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요. 음, 자, 이게 그 버크셔 해더웨이의 수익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복리 십칠 점 육 퍼센트. 그런데 여기는 이십칠 점 육 퍼센트는 그 현금 수익이, 에, 현금 수익보다 초과 수익을 의미하는 겁니다. 현금 수익, 에, 초과 수익. 그러니까 뭐냐면은 현금이 예를 들면 이 사십 년 동안에 뭐 한, 에, 오 퍼센트를 벌었다라고 하면은 이십칠 점 육에서 오 퍼센트를 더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버크셔 해더웨이가 이 사십 년 동안에 평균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한 이십이 퍼센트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반대로 미국 주식은 뭐 한 십일 퍼센트 뭐 그 정도 나왔을 겁니다. 복리로. 네, 그 변동성을 보면은 버크셔 해더웨이 주식이 미국 주식보다 좀 더 높았다, 이런 거를 볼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annual outperformance, 그러니까 일 년에 주가, 음, 주가 지수보다 초과 수익을 낸 게 약 십 점 육 퍼센트, 이십칠 점 육에서 육 점 구를 빼면 되겠죠. 그쵸? 음, 자, 그런데 자, 이게 이제 십칠 점 육 퍼센트, 이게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의 총 수익인데 이 총 수익을 아래와 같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육 점 팔 퍼센트는 시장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버는 수익입니다. 왜냐면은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나오는 Market Value Low Risk Quality, 이거는 우리도 굉장히 쉽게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우리도 그냥 주가 지수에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육 점 팔 퍼센트 정도 초과 수익을 냈겠죠. 오, 어, 이, 이 사십 년 동안에. 그쵸? 그리고 자, 워렌 버핏은 가치주들을 좀 좋아하는데 가치주는 그, 에, 퀀트 쪽에서는 피비알가 낮은 주식이라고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워렌, 에, 워렌 버핏은 보통은 그 평균보다 피비알가 조금 더 낮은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요. 자, 우리가 그런 비슷한 주식에 기계적으로 투자를 했다면은 우리도 일 점 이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워렌 버핏은 저변동성 주식을 좋아하는데 우리도 기계적으로 저변동성 주식을 좀 샀다면은 또 이 점 육 퍼센트 초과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워렌 버핏은 우량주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기계적으로 이제 퀀트식으로 그 우량주를 뽑아가지고 샀다라고 하면은 우리도 삼 점 사 퍼센트의 초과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워렌 버핏이 즐겨 사는 그 피비알가 낮고 이제 변, 주가 변동성이 낮고 그리고 뭐 우량주, 그러니까 뭐 에, 그 수익성이 높고 그리고 배당 성향도 높고 부채 비율은 낮고 이제 이런 주식을 이제 기계적으로 뽑아가지고 샀다고 치면은 이제 우리도 이 정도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게 한 복리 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그, 그런데 자, 워렌 버핏의 수익은 실제로 십사 퍼센트가 아니라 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남은 요 삼 점 육 퍼센트, 이게 어떻게 보면은 워렌 버핏의 진정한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그 그냥 기계적으로 우량주, 저변동주, 그리고 그, 에, 저 피비알 주식, 주식을 샀더라면은 우리도 한 이 정도는 벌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요게 워렌 버핏의 진정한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삼 점 육 퍼센트가 사실 큰 것 같기는 한데 샘플이 적어가지고 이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는 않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뛰어난 투자자인 거 맞고 높은 수익을 냈는데 이 부분 중에서 상당 부분은 우리가 카피할 수 있었습니다. 퀀트식으로 기계적으로 따라할 수 있었던 거죠. 자, 두 번째 투자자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투자자는 조지 소로스. <clears throat> 조지 소로스의 퀀텀 펀드도 팔십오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이십 년 동안에 그 복리 수익 이십 퍼센트 정도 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그 뭐야 그 현금 수익까지 그 추가를 하면은 거의 뭐 복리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냈다고 봐야겠네요. 반대로 이 똑같은 동일한 구간에 그 미국 시장은 이제 칠 점 팔 퍼센트 수익, 뭐 현금까지 포함하면 십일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네, 퀀텀 펀드도, 어, 변동성이 미국 시장보다도 높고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자, 이 이십 점 이 퍼센트가 퀀텀 펀드의 총 수익인데, 자, 그 중에서 이제 그, 어, 이 퀀텀 펀드는 주식에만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당연히 주식 exposure, 그러니까 주식에 들어가 있는 그런 비중이 있었겠죠. 근데 퀀텀 펀드와 비슷한 비중으로 주식을 우리가 투자를 했다면은, 주가 지수에 투자를 했다면 우리도 사 점 칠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십 점 육 퍼센트가 무엇이냐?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소로스는 여러 자산군을 두고 최근에 이제 많이 오른 그쪽에 트렌드가 있었던 이제 그런 그 자산군에 투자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트렌드를 쫓아가는 이런 그 투자를 했다면은 우리도 십 점 육 퍼센트를 추가로 벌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주식 내에서도 그는 가장 많이 오른 그런 주식들을 추격해가지고 사는 모멘텀 투자를 주로 했고요. 그리고 심지어 외환에서도 이제 그 최근에 가장 많이 오르는 외환을 구입하는 이제 모멘텀 전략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currencies value라는 거는 그, 그 피피피 기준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그, 에, 외환을 사기 뭐 이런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한마디로 그러니까 우리도 소로스처럼 그 자산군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그 자산군에 베팅을 하고, 주식 중에서는 가장 많이 오른 주식에 베팅을 하고, 외환 중에서도 가장 많이 오른 외환에 베팅을 한 다음에, 그리고 가끔은 이제 좀 피피피로 봐서 좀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외환을 샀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네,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똑같이 그 기계적으로 따라했다면 우리는 자그마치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약 이십이 퍼센트를 벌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소로스의 기여, contribution은 얼마인가? 놀랍게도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로스가 기계적으로 이제 이런 전략들에 투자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그 오히려 이십 퍼센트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소로스는 훌륭한 전략을 선택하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그 내에서 더 좋은 주식, 더 좋은 외환을 사는 데는 실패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로스는 그 셀프 스킬은 없다고 보는 거죠. 전략 스킬은 있습니다, 물론. 네, 세 번째 타자는 빌 그로스인데, 어, 이 그로스는 처음부터 좀 실망스럽네요. 자, 그 미국 그 채권 벤치마크가 그, 에, 현금보다 이 점 구 퍼센트를 더 벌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 이십 년 동안에요. 그러면 총 수익이 뭐 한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그 정도 나왔겠나? 그럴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핌코, 빌 그로스가 운영하는 그 이 펀드는 그거보다 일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초과 수익을 냈다라고 합니다. 일 점 사 퍼센트. 사실 이게 뭐 대단히 보이지는 않죠. 그죠? 자, 그런데 야, 채권 왕이 초과 수익 일 점 사 퍼센트면은 뭐 채권 귀족, 백작 또는 뭐 채권 장군 이런 사람들은 초과 수익이 그거보다 훨씬 더 적겠죠. 결론은 그 채권을 가지고 특히 국채를 가지고는 네, 초과 수익을 내기가 매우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국채 같은 거는 그냥 이티에프를 통해서 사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도 그 빌 그로스의 총 수익이 이제 현금 플러스 사 점 삼 퍼센트였는데, 네, 그 중에서 삼 점 일 퍼센트는 뭐 그냥 그 시장에 참여했으니까 시장도 이제 한 이 정도 수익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몇 개의 팩터를 가미를 하면은 그 요 정도는 우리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인가 봐요. 소-, 솔직히 저는 short volatility, low risk 그리고 크레딧가 뭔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별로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초과 수익이 굉장히 적잖아요. 그쵸? 자, 어쨌든 빌 그로스의 개인적인 contribution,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팩터 위에 자기가 이제 종목을 선정해 가지고 그, 에, 높인 수익률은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왕치고는 좀 실적이 매우 가난하죠. 그쵸? 오케이. 자, 마지막 네 번째 타자, 사 번 타자, 피터 린치입니다. 피터 린치도 칠십칠 년부터 구십 년 동안에 복리 수익이 현금 플러스 이십 점 팔 퍼센트를 냈고요. 미국 주시장은 그 똑같은 동일 기간에 현금 플러스 칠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는데, 그래서 일 년 평균 그, 에, 초과 수익이 십삼 점 칠 퍼센트나 됐다라고 합니다. 자, 피터 린치는 매우 재밌는데요. 자, 이십 점 팔 퍼센트 플러스 현금. 이게 이제 그 피터 린치의 총 수익인데, 자, 물론 시장에 우리가, 어, 피터 린치와 똑같이 참여를 했다면은 팔 점 이 퍼센트를 벌 수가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로우 리스크가 여기 마이너스 일 점 팔에 나오는데, 피터 린치는 이걸 보면은 오히려 저변동주가 아니라 고변동주를 많이 들어갔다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피터 린치를 따라해가지고 그냥 기계적으로 고변동주에 투자를 했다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수익이 나왔을 거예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피터 린치는 소형주를 좀 좋아했습니다. 우리도 피터 린치와 비슷한 비중의 소형주를 섞었으면은 일 점 팔 퍼센트의 초과 수익이 나왔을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모멘텀, 음, 피터 린치는 최근에 많이 오른 그런 주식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피터 린치와 비슷하게 좀 모멘텀주 좀 사고, 그리고 고변동주 사고, 그리고 좀 소형주를 샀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먹었을 수 있는 수익은 뭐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피터 린치 실제 수익은 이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터 린치를 기계적으로 대충 따라해가지고 비슷한 주식을 샀다면 우리는 복리 십이 퍼센트밖에 못 먹었을 텐데, 실제로 피터 린치는 이십 점 팔 퍼센트를 먹어가지고 초과 수익 팔 점 삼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예, yeah, 피터 린치 투자의 신이 되었습니다. 이 넷 중에서는 본인이 기여한 수익, 이게 월등히 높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피터 린치는 소형주를 많이 해서 그런지 확실히 스톡 피킹, 그러니까 주식을 선정하는 그런 스킬이 있었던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양반이 주식의 신으로, 음, 제가 그래서 피터 린치를 주식의 신으로 명명하겠습니다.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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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터 린치 신, 그렇습니다. 자, 이거를 좀 분석을 해보면요.
자, 그 여기 나오는 투자자들은 대부분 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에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입니다. 자, 당시 투자자들이 그 이 전설들을 따라할 수 있었을까요? 네, 제가 보기엔 따라할 수 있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버핏은 이제 가치 우량주 저변동주로 투자를 주로 했는데, 그런데 벤자민 그레이엄의 책을 유심히 읽어본 사람들은, 그 책은 벌써 한 이십 년대, 삼십 년대에 나왔으니까요. 그 사람들은 똑같이 가치주, 우량주, 저변동주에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버핏처럼 이 전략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동안 밀고 간 투자자는 아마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버핏이 떼부자가 되었고 나머지 분들은 덜 부자가 되었죠. 자, 소로스의 모멘텀 트렌드 전략, 이것도 네, 그 당시 투자자들이 따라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부터 어, 트렌드 팔로잉, 추세 투자, 그리고 그 모멘텀 투자, 이게 좋다라는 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물론 그거를 그 소로스처럼 또 수십 년 한 투자자들은 굉장히 드물 겁니다. 그리고 소형주가 대형주보다 더 비효율적이고 그 소형주가 더 저평가되거나 또는 이제 가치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다라는 거는 당시에도 분명히 상식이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뭐 버핏, 소로스, 린치가 어떻게 보면은 뭐 비밀 전략을 쓴 건 아니고요. 당시에 사람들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었을 만큼의 전략을 썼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사람이 대단하지 않은 것인가? 일단 확실한 거는 이 세 사람들은 본인들의 투자 전략을 이제 완전히 처음부터 발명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에, 이 사람들이 당연히 대단한 사람들이죠. 왜냐하면은 아니, 여러분들은 수십 년간 그냥 고집스럽게 가치 플러스 우량주 플러스 저변동주 산 다음에 몇십 년 동안 버틸 수 있습니까? 저는 잘 못할 것 같거든요. 그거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트렌드와 모멘텀주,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고집해가지고 또는 트렌드와 모멘텀이 있는 자산 또는 외환 이런 거를 사는 거, 여-, 이거를 고집하면은 중간에 처참히 깨지는 구간들도 분명히 나옵니다. 그리고 이 가치, 음, 가치 투자를 하든 모멘텀 투자를 하든 중간에 안 먹혔던 구간은 대단히 많이 나오게 되고요. 그때 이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이걸 전부 다 이겨내고 몇십 년 동안 버텼다? 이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위인들이죠. 그러나 그 위인들 중에서도 피터 린치가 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약을 하면은, 자, 다시 한번 피터 린치 투자의 신, 신등극 축하 만세 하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에게 힘이 되는 내용도 있습니다. 자, 피터 린치는 분명히 그 본인의 그 주식 뽑는 스킬이 있었는데, 네, 그래도 단순한 퀀트 전략으로 버핏과 소로스 레벨은 흉내낼 수 있다라는 게 우리의 위안, 우리에게 위안이 되는 그런 그, 에, 내용이죠. 예, 예를 들면 기계적인 가치 플러스 저변동 플러스 퀄리티 투자, 이거는 우리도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그 제 나라면 이런 거 사겠다 그런 그 영상들을 보면은 어떻게 제가 이런 주식들을 실제로 추출하고 뽑아내는지 그런 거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트렌드 플러스 모멘텀, 아니 뭐 최근에 많이 오른 주식을 사거나 뭐 또는 자산구를 사거나 이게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쵸? 한마디로 그 소로스와 버핏 정도의 수익률은 우리가 퀀트 투자로 흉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고무적이죠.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유심히 퀀트 전략을 연구하는데 퀀트 전략은 어디서 공부하는가? 할 수 있다, 알고 투자. 겠죠, 당연히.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결론, 국채는 이제 그냥 이티에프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뭐 투자 왕이라는 사람의 초과 수익 일 점 사 퍼센트인데 아이고 뭐 왕이 아니라 뭐 그냥 뭐, 뭐, 뭐 시민 이렇게 되면은 영 점 일 퍼센트 내기도 힘들 것 같네요. 그쵸? 네, 뭐, 뭐 대상인, 그러니까 채권 대상인 이런 정도만 해도 뭐 그 초과 수익 영 점 오 퍼센트 내면 대단히 잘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논리를 좀 더 펼치면은 피터 린치는 뭔가 스킬이 있었습니다. 계량 투자로 흉내낼 수 없는 그만, 어, 그, 그와, 그만을 갖고 있는 노하우, 그리고 어떻게 훌륭한 주식을 뽑아내는가, 그런 노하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래서 팔 점 삼 퍼센트의 그 추가 수익을 낸 거죠. 자, 그게 이제 그의 명작 One Up on Wall Street라는 책에 상세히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책을 다시 한번 읽고 이 책을 좀 몇 번에 걸쳐가지고 한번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책은 제가 처음 읽은 주식책인데 제가 정말 그 운이 좋았죠. 그쵸? 한마디로 제가 주식 교-, 종교를 시작할 때는 사이비에 빠질 수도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우연히 가장 먼저 발굴하고 읽은 책이 바로 주식의 신의 책이었던 겁니다. 정말 엄청난 우연이죠. 그쵸? 한마디로 저는 우연치 않게 첫 책이 읽은 게 성경이었다 이겁니다. 당연히, 당연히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사이비 종교를 시작하게 돼 있는데 저는 성경으로 시작한 겁니다. 정말 제가 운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다섯 번 이상 읽었고 그 내에서 배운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서 그 내용, 그 노하우, 이 책의 내용을 여러분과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좋아요 누르고 구독을 하신 다음에 영상을 보시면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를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